좋은 게 있을 때 빨리 가져가세요.
횡성장날입니다. 이쪽으로 올 게 아니라 저쪽으로 돌아야 되겠다.
예, 예.
이거 얼마씩이에요?
10,000원, 10,000원, 10,000원. 10,000원이라고요.
열
성게알이라고.
청계 얼마? 호박목. 순대요? 순대였은 또 뭐야? 아, 이게 순대였구나. 순대요.
잡숴봐, 이 안 달라붙어.
잡숴보세요.
잡숴봐. 야.
아,
아, 채 하지 말고 먹어, 저.
방송해야 돼.
잡숴, 아유.
먹어보랍니다. 호박요?
예. 이제 덜 나갈 때예요.
아,
찬바람이 나야지, 이제. 이게 엿은 원래 찬바람 나야 되는데 요새 날씨가 적어들어서 그렇지.
그렇지.
눈 껴서.
아,
왜냐면 늘어져서 또, 이거 먹겠어요?
또, 여기 또 어디가?
예?
횡성말고 또 어디가?
곰평, 영월.
홍평, 어디?
곰평.
봉평. 봉평의 영월에.
예?
그 다음에, 세 군데.
영월이요. 아니요, 이제 행사장. 요새 행사장 못 나가잖아요.
그렇지.
지금 올해 저걸 못 만들었어요.
행사 사태가 없어.
대패를 긁는 엿. 대패를 긁는 엿을 저걸 못 만들었다고.
여기서 직접 만드시면.
코로나 때문에.
여기서 직접 만드시면.
예?
여기서 직접 만드셔?
네.
아,
근데 올해는 행사장을 못 나가니까 대표엿을 못 만드는 거예요.
그렇지.
왜냐면 대패를 긁어야 되는데.
유튜브 보실 줄 아셔?
예?
유튜브 보실 줄 아셔? 유튜브.
예.
유튜브 보실 줄 아셔?
예, 예, 예.
보세요.
아, 여기다 놔뒀다가. 보는데.
어우, 뭐, 여기 그냥 달래시네. <laughs>
야, 엿 안 사냐? 어찌 그러냐? 아, 너는 콩나물 사러 간다 해놓고.
단골 손님이시네.
예?
단골이야.
예, 예.
야, 이거 뭐예요, 이거?
예?
이거 가물치요?
예.
가물치?
예.
한 마리 얼마예요?
2만 원씩 가져가시.
한
앞집에는 많이 주거든. 내 단골이라고 오늘 안 나왔네.
고동.
많이 줘도 많이 주는 데가 사지 그래. 난 많이 못 줘. 그이들은 아주 전부적으로 세 식구가 돌아다니는데.
아, 그래요?
그럼 우리는 아다리 하나 이렇게 니 잡아먹 그거나 팔고. 몇 개? 에?
어머,
몇 개 돼? 한 개? 그래도 그이들 비가 와가지고 못 잡았어.
그래야 얼마인데? 이거 직접 잡으신 거야?
그래, 잡았지.
아, 그렇게 해서 얼마세요?
10,000원.
아,
그럼 돼. 아이고, 좋아.
덤으로 또 한 주먹.
네.
이건 넣어놓고 가지 뭐. 고사리 할아버지가 나오셨네. <laughs> 원래 이게 할머니가 파는 거 아니에요?
아이,
할아버지가 나오셨네.
지금 어디 가가지고.
할머니가 같이 나오셨는데, 아주 잘 삶아서 나오셨네. 많이 파시고. 네. 아침부터 어묵이 바리바리 팔리고 있네요. 음식. 어묵이 몰랐네요. 닭발, 떡볶이, 똑같이.
아.
여기는 잔술이죠?
막걸리.
그러니까, 야, 이게 10년 만에 왔는데 그대로 있네. 그죠?
예.
옛날에 이걸 내가 하자라고 해서 <laughs> 기억이 나. 하자 얼마입니까, 이거?
1,000원, 1,000원.
1,000원이다.
체리는 안 싸죠? 아, 체리는.
김,
계속 손목을 써야 되는 직업.
김치꼬치. 이야,
안녕하세요.
김치꼬치입니다.
드셔보세요.
아, 요즘 마스크 써가지고.
맛있어요.
이거나 보셔. 오일장 전문.
아, 그러세요?
어디 어디 가셔?
저요?
네.
지금 배우고 있어요, 아직.
아니, 그러니까 가시는 데가.
저기 매포하고 충주하고.
매포?
예.
매포가 어디예요?
단양 매포.
아니야?
단양군.
단양.
단양군 매포.
단양의 그 장날이요?
네?
장이에요? 오일장?
거기도 오일장이 거기요.
매포장?
예.
그 며칠짜리예요?
거기도 사구장.
편하게.
할아버지도 나오셨어. 신발. 이야, 꽃장화. 장화도 있네. 야, 우리 어머니 세련되셨네. 에?
<laughs> 뭐가 세련?
이야, 인터넷 검색도 하시고.
아니요, 우리 지금 딸이 보냈는데 보내는 거예요.
에? 이것도 한번 보시오. 여기. 거기 들어가 보시오.
어,
그 장터 전문이야.
어,
아, 세련되셨어. <laughs>
어. 왜 옷 사주려고?
잔치국수에 고추, 마늘, 없는 게 없네.
응, 응.
취나물에,
어.
곤드레, 장까지.
내가
딱 써가지고 나오셨네. 곤드레 1kg 6,000원. 횡성장 씨앗 하는 300가지라고. 이 300가지 씨앗을 다 암기하고 계신 거네.
예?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것도 다 알죠. 보면 알지, 가격을.
설명 안 드리고.
저는 제가
여기하고 또 어디 가셔?
진천, 안성.
아, 뭐, 둥뚝 막 그냥 전국으로 뛰시네.
충북 진천. 아, 저희가 경기도에서 오니까.
<laughs> 어디?
안성.
아, 안성에서, 그 다음에, 안성맞춤에서 그 다음에 <laughs> 춘천 갔다가 일로 왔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진천 갔다가 여기 왔다가, 예, 공도 갔다가.
어디?
공도.
공도?
예, 평택 옆에.
공도?
예, 공도.
거기도 며칠 장이에요?
38.
38장.
새로 생긴 거예요?
아니, 10년 넘었어요, 지금.
10년? 새로 생긴 거지. 10년 넘었어요.
그래도 강산이 변했잖아.
<laughs> 왜냐면 내가 모르는 장은 새로 생긴 거야.
응.
왜 대한민국 명함에 보시면 우리나라 지도를 다 만드는 전국 팔도를 이렇게 다 찍어가지고.
아, 그래요? 예, 예. 아침마당을 다 나오고. 어, 어. 거기는 읍단위장이지, 읍단위장. 예.
그러니까 10년 전에 하셨어?
우리 여기 들어온 지 작년에 들어왔어요.
아, 그거 모르시네.
예.
보세요. 이거 스마트폰. 거기 보면은 10년 전에 이 상태에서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영화 보셨어요?
예. 뭐요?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할머니 할아버지 나오는 거예요. 저기, 인간극장에.
그 2011년 10년 전에 이 상태에서 내가 할아버지 살아계실 때 방, 거기 보세요.
하신 거예요? 할머니는 아직 살아계시던데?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10년 만에 다시 온 거야.
다니시던데? 응. 예.
많이 파셨어?
많이 파셨나요?
예?
많이 파셨어?
많이 못 팔았어요.
아, 점심 잡숫네.
<laughs> 예.
그거 어디서 팔아? 만둣국. 그거.
저 식당에.
아, 저기.
예.
맛있어요?
이게 꽁만 두려는데 날 먹으라고 갖다 줘서 지금 이거 하나 잡숴보실래?
아. 아니야, 잡숴. <laughs> 많이 잡숴, 어머니.
예? 아, 이거 하나 잡수다.
됐어요. 많이 잡숴. 미나리를 다듬고 계십니다.
예, 어떻게?
많이 파셨어?
못 팔았어.
많이 파셨냐고. 못 팔았어?
못 팔았어. 좀 팔아줘.
뭐 장사가 이렇게 많으면지 뭐.
팔아줘, 좀.
서로 경쟁이네.
그럼 서로 경쟁이.
뭐 없는 거 서로 팔아주고 팔아주고 팔아주고.
방송하지 말고 이게 좀 팔어.
<laughs> 방송을 해야 많이 홍보가 되지.
그래, 맞아.
그게 얼마씩 파시는 거야?
어?
얼마씩 파셔?
몰라. 얼마 곱세게 파느냐, 이거. 한 단에 3,000원이요. 한 단에 3,000원.
3,000원, 그러니까 소리를 질러야지.
3,000원!
아, 그러니까 나한테 지르면 좋습니다. <laughs> 3,000원, 3,000원!
한 단에 3,000원!
미나리 3,000원!
미나리 3,000원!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래야 사람들이 본단 말이야. 많이 파셔?
야, 또 사시고, 아욱도 사시고, 배추도 사시고.
아, 다 팔고 가시라고. 야, 진짜 때깔 좋다, 이거 뽕. 그죠?
네, 토종이에요.
뽕은 뭐, 이파리부터 뿌리까지 버릴 게 없다며.
예, 뿌리도 다 먹어요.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아욱이에요.
아욱이랍니다. 아욱은 또 이렇게 아욱 된장국으로 끓여 먹으면, 그죠?
네.
기가 막히죠. 요거는 마늘 같은데, 마늘잎 이렇게 해서 먹네.
예, 마늘 잎이고요. 네, 마늘 잎도 장국 끓이면 맛있어요.
마늘 냄새 푹 납니다.
예.
고추.
그렇죠.
이거는 저거, 근데 머우 줄기네.
얘는 머위라 그랬죠. 예, 머위.
머우 줄기. 이렇게 하지 얼마?
3,000원이에요.
여기는 뭐, 집었다 하면 3,000원입니다. <laughs> 고추, 남자들한테. 이거, 저 통째로 얼마?
이렇게 한 말씀 들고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2,000원이야?
3,000원.
3,000원. <laughs> 그 남의 거 가지고 뭐 가격을 막 올려. <laughs> 찍어야지, 이런 거야. 이거 뭐예요?
메밀 장떡이야.
장떡, 고추장 장떡.
무슨 장?
고추장떡이야.
시뻘건 고추장 떡입니다. 한 장에 1,000원입니다. 1,000원에 모십니다. 횡성장터 메밀 특집.
이게 메밀가루예요?
이게 100% 메밀이지.
아,
갈아서 걸러서 하는 거예요, 저희는.
이 메밀이 왜 이렇게 하얘?
100%니까.
아,
알루가 아니라서.
메밀, 아, 메밀 100%랍니다.
장떡은 이거 얼마야?
1,000원! 1,000원입니다, 한 장. 사가세요. 전 적장 샀어. <laughs> 맛있어요.
매워요, 근데. 좀 매콤해요.
매콤하시대.
이게 좀 수당 덜 달았어.
쟁기는 오는 있으면 좀 사먹어.
응?
쟁기는 보는 게 있으면 좀.
아, 정병은 저희가 뭐 준비를 못했어요. 이제 공사 중이라서 안 나오고 장애라서 지금 나온 거예요, 집에 있다가.
아이고, 저때 내가 요거 찾아 돌아다니느라고.
여기 이거 지금 다 토막 뜯었잖아요.
공사 중이에요, 지금. 장사도 안 하신대.
오늘 장이라서 오늘 나와도 된다 그래요.
난 장인 줄도 모르고 직발에 오느라고 왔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차를 타.
뭐 나오셨죠? 장이요?
그래서 아니 뭐 하는데 이렇게 나 차를 타고 가나?
<laughs>
그랬더니 와 보니까 장날이네.
장도 모르고 나오신 어머니.
뭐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그 장도 모르고 오늘 1,000원.
이거 한 소장은 진짜 1,000원이야 아줌마?
네네, 1,000원이요. 그래서 걸러나
나 요거 한 소장하고 이거 세 소장만.
장인지도 모르고 나오셨는데 장떡 사러
아니 그냥 먹고 갈라.
그거를 다 해놓으니까 망고에 돈도 안 나오고
가는 날이 장날이었습니다. <laughs>
드실 거면 조금 더 드셔요.
문 열어서
대표 드릴게요.
아니요, 새로 하는 거 드릴게.
내가 얼마나
새로 하는 거 드릴게. 조금만 드셔요.
아, 이거 안 되죠, 안 주세요.
아이고.
네가 우리 아들 잔치할 때 여기서 맞춰서 내가 먹으니까 편하더라.
그렇죠. <laughs>
우리 아줌마가 되니까 와서 가져간다고 먹고 더
어디 앉아 계세요? 안에 들어가 계시던지. 응. 허리 아프신 분들은 앉아야 돼.
네. 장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 장떡 먹으러 나오셨는데 장날이야.
<laughs> 그러게.
가는 날이 장날.
저도 나는 뭐든지 금방 해서 금방 먹어야지.
근데 메밀전은 식은 게 더 맛있어요. 조금 좀.
그렇다더라고.
그래서 뜻이 식이
식혀야 먹어야 맛있다더라고.
아유, 여기 또 이제 대박 나겠네.
오면은
왜?
고소하지.
텔레비 나오니까 어떻게
응.
<laughs>
하셨어?
아이고.
난 원래 대박 나는 거 싫어해.
싫어해.
대박은 쉽고 중박이 좋으시대.
<laughs> 중간이 좋아요, 중간이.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 오자고 소문났잖아. 강원도 횡성에 있어. 맨 말을
서울 같은 데 사람이
아무 사람
개들이 참새와 같이네.
예, 지금 막 나오기만 하면은 품절이 뜨는데 지금 유산균이 제일 이뻐.
야, 이 산다랑지를 이게 키우네.
주문을 해요? 네 개.
에? 노란 거야?
이야.
오늘은 횡성장이에요?
예, 예, 오늘
아,
하나는 먹게 해주세요.
원주장에서 만나 뵀던 분들을 오늘 횡성장에서 많이 만나보네요.
어디 좀 좋은 데 좀 찍었어요?
네, 저쪽에 그 감자전 할머니하고, 그 다음에
감자전요?
예, 예전에 옆에 저기야.
요 밑에 그 50년 그 장사하신 어머니.
장사하는데 이영재 씨가 지나갔단 말이에요.
아, 그래?
이영재 지나갔는데, 예.
아, 맞다. 한 달 전에. 맞아, 맞아.
이거를 매기지를 못했어, 우리가.
아, 그래, 했어야 되는데.
다 팔려가지고 호떡이 없어서.
그러니까. 그리고 다시 일로 갔단 말이야.
아,
줄라 그랬더니 3시 안 돼서 호떡이 끝났어. 뭘 줘?
아이고, 씨.
그래서 말짱 꽝 됐죠. 아유.
아깝네.
그러니까.
그 먹방을 전문인데, 거기는.
네, 그러니까 좀 이게 치즈 같은 거 이렇게 막 이렇게 먹는 것도 나오고 했으면 좀 더 좋을 뻔했는데.
그러니까, 빵 터져버리지.
예.
아깝네.
아, 하여튼 이렇게 판 깔아주면 못해요.
아, 바로 옆집에 저 양반들을 또 저 진부장에서 관계
네.
어서오세요, 어머니. 찹쌀 떴습니다, 어머니.
야네 그 찍은 것도 봤거든요.
찹쌀 하나 700원, 3개 2,000원이에요.
네. 아?
3개 2,000원.
3개 2,000원이요.
친구야, 친구?
3개 주세요.
<laughs> 아무튼, 수고들 하시고, 예, 또 봐요.
뭐 드실 거예요? 어떻게 할 거예요? 싸가지고 갈 거예요? 가져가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바로 옆에 계시네.
하나 먹어야죠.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기서 보네.
아, 네.
예?
네.
진부에서 만나 뵙고, 영월에서 뵙고, 그 다음에 횡성까지 오네.
네, 저희 횡성까지 와요.
<laughs>
영월, 진부, 횡성. 주에는 저기 호떡집이 나왔었잖아.
그러니까. 그 원주.
네. 네, 원주에서.
아, 알더라고요.
네, 원주에서 나왔더라고.
난리가 났어, 여기서.
네.
바로 옆에, 야, 바로 옆에 계시네.
네.
어머니 지금 바쁘시죠?
저희 어머니 요즘 많이 바쁘시죠? 한참 이제 수수도 해야 되고, 옥수수도 해야 되고, 한참 바쁘실 때지.
그 언제 한번 날 잡아서 한번 가야 되는데. 어머니 그 밭에.
어머니한테, 어머니 밭에?
어머니 밭 농사 짓는 거. 어머니하고 그 농사 지으면서 그동안 살아왔던 인생 이야기 연락드릴게요.
예. 항상 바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 저기 그 임계 그 골짜기에도 가야 돼.
그러니까 항상 보니까 올라오는 거 보니까 항상 바쁘시던데.
예. 정신없이 수고들 하시고 다음에 연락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많이 파셨어?
아유, 어제부터 이제 와 정신 잡수지.
점심 먹었어요. 한 번 뺑 돌고.
참, 정말로. 이제 밥이 남았는데.
아니, 밥 먹었어요.